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내 증오의 불길 속에 재가 되어라. 끝을 모르는 힘을 막을 순 없다. 헬스크림의 이름 앞에 모두가 쓰러지리라. 뭐냐? 어서 말해라. 나는 호드의 진정한 대족장이다. 내 권위에 도전할 생각은 마라. I say hell, you say scream. Hell, scream, hell, scream. 성질을 죽이라고? 이 성질로 네 놈을 죽여주마. 전기구이 통닭이라고 들어봤나? 맛이 기가 막히더군. 응? 왜 그런 눈으로 날 보는 거냐? 내가 적의 손에 몇 번을 죽어 쓰러져도 달라지는 건 없다. 만노로스의 엄니를 떨굴 생각은 없어. 이건 내 거야. 나는 전쟁 노래 부족의 족장이다. 내 아버지가 그랬듯이. 어디 내 문신이 마음에 드나? 다음번에는 아마 판다레노로 힘이나 새길 것 같군. 내가 제이나를 위한 깜짝 파티를 준비하고 있다. 아주 화끈할 거야. 손에 패가 없을 때는 방어도나 올려야지. 이봐, 공장 말체자르가 어떻게 피의 울음소리를 손에 넣었는지는 나도 모른다. 그만 좀 물어봐. 처음 계획은 시간 여행자와 팀을 이루어 30년 전에 아버지를 만난 후 과거의 실수를 모두 없애버리는 것이었다. 하지만 결국엔 미래로 돌아오지 못했지. 전에는 내게도 심장이 있었다. 그래, 죽은 고대신의 심장이긴 했지만 그래도 내가 갖고 있었어. 이봐 친구, 인간을 모두 없애고 싶나? 아니라고? 그럼 나만의 호드를 만들 테다. 트롤도 타우렌도 없는 진짜 호드를. 아니, 호드도 필요 없겠지. 난 하스스톤을 아주 좋아한다. 바리안을 몇 번이고 죽일 수 있잖아. <laughs> 난 커다란 엄니를 좋아한다. 보면 알잖아.
저는 나를 물러나게 한 대가를 치르게 될. 난 전투에 굶주렸다.